아, 예, 고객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차 보는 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죠?
예.
예, 한 세 대 정도 저희가 이렇게 저울질해서 본 것 같은데 그래도 시간이 한 네 시간 정도?
예.
그쵸, 걸렸어요. 아, 이제 저희랑 최종적으로 차를 고르시고 지금 이제 집 앞까지 저희가 운전해서 왔는데 아드님 어떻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인터넷으로 보신 거랑 좀 어떠세요?
음, 뭐 인터넷으로 본 거랑 비슷하게 되게 다들 친절하시고, 예, 예, 예.
영상에서처럼 확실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꼼꼼하시고, 아, 막 믿고 맡겼어요.
네. 아, 그러세요? <laughs> 어머님 어떠세요? 좀 어떻게 느끼셨어요? 저희가 좀 잘 해드린 것 같으세요?
아, 예.
괜찮으셨어요?
예, 괜찮아요.
예. 아, 근데 아까 저희가 자동이랑 수동이랑 고민했었는데 아드님이 너무 수동을 또 원하셔가지고 일단 수동으로 하긴 했는데, 아, 조금 이제 저희가 운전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불안한 마음이 조금 들어요.
예, 예,
근데 어머님도 얼른 운전 그래도 수동으로 많이 해보셨다니까 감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얼른 운전 수월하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예,
어, 뭐 일단 다 끝났으니까 내일 아마 이전 되고 그렇게 다 될 겁니다.
예,
예, 이전 되면 저희가 등록증 여기 주소로 보내드릴 테니까 어, 그거 받으시면 되고요.
예,
항상 안전운전 하시면 되고요.
예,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동차 때문에 오셨어요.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아들 비가 오는 길에.
<laughs> 예, 저기 아까 통화했어요. 아, 예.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지금 일단은 차는 무사고라고 하거든요.
네.
이거 무사고야? 아, 휀다랑. 왜냐 물어봤냐면 여기 보시면은 흐른 자국이 있죠.
네.
여기도. 그래서 제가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여기만 교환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 도색 자국 보이시죠?
네.
여기 만져보세요, 어머님. 여기 여기랑 여기 한번 만져보세요.
어, 그래.
다르죠? 예. 그러니까 요거는 제 생각에는 한 요 정도 사고가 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진짜 꽝 받아서 사고 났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안쪽까지 다 문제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어,
근데 이게 이제 저희가 보는 거는 실제로 요게 요거랑 요것만, 요것도 교환한 것도 아니고 다 핀 것 같아. 그러니까 사고가 크게 난 게 아니라 정말 누가 콩 하고 박은 것 같아요.
어.
음. 고기가 만약에 용접이 들어가거나 핀 흔적이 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게 묻혀서 여기까지 쫙 밀린 거예요. 뭐 이음새가 다시 핀 흔적이 있는지 한번 보고, 여기가 깨졌네.
이일칠오. 맞네.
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보고 계시죠? <laughs> 원래는 여기 만져보셔야 돼요, 어머님.
예, 어,
여기 만져보세요, 요 라인. 근데 만져보면 여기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보세요.
예.
이렇게 대보세요.
아, 예.
거기 어때요? 쇠 같아요?
아니요.
껌 붙여놓은 것 같죠?
검은 것 같죠. 예.
이게 여기 원래 이 도장하는 거 마, 마감을 이렇게 해요.
어.
근데 아까는 어떻게 돼 있었어요? 이거보다 더 거칠었죠?
예, 저.
도색한 흔적이 없는 거예요.
아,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아까는 여기도 푼 흔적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는 녹슨 흔적도 없고, 아까 여기 다 녹슬어 있었잖아요.
어. 음. 예, 예.
제가 확인시켜 드렸잖아요. 요거는 앞에 그냥 마저 확인할게요. 어머님, 어머니 제가 이거 문 좀 열게요. 왜냐면 앉아서 보세요, 어머님. 유격이 있죠?
예.
원래는 요렇게 돼야 돼요. 유격이 있어도 요렇게 돼 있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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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렇게 돼 있어 정상이에요. 이건 사고 아예 났었어.
여기네.
어.
여기.
여기는 지금 안 흔들리거든? 포장재 때문에. 근데 여기는 많이 흔들리죠?
그러네. 여기 안, 여기 안 맞네.
아,
안에 지지대가 한번 눌렸다가 해서 안에 아마 부러져 있을 거예요. 솔직히 얘기해서 나 엔진 소리 들고 아깝게 난 것 같은데.
그래?
응. 지금 웅웅 거리잖아. 나 아까 건 비교적
어,
근데
엔진 소리가 차분했단 말이야.
아끼는 더 조용.
비교적 겉에는 깨끗하긴 한데 안에가 좀 지저분하네. <laughs> 응.
조용하긴 진짜 조용하네 이거. 키로수가 짧아서.
어떠세요, 어머님? 일단 뭐 어머님 의견이 중요하니까 <laughs> 아드님이랑.
지금이 제일 떨려.
<laughs> 왜요?
이게 돼야 될 텐데.
<laughs>
너도 타봐.
어떤 거 같아요? 얘가 좋아요?
아드님 타면 당연히 이걸로 하자 그러죠, 어머니.
괜찮아.
<laughs> 혹시라도 차에 대해서 뭐 바꾸시거나 돈 들어갈 거 있으면은 그냥 공업사 가시거나 그냥 타이어 가게 가서 돈 쓰지 마시고 항상 먼저 좀 전화 좀 하세요.
스테이크는. 어, 어,
왜냐면 하도 가서 덤탱이를 쓰니까
예.
덤핑이 많이 써요.
맨날 가서 아유 저기 최 사장님 저기 뭐 더 타이어 바꾸러 가는데 뭐 이십만 원 들었어요. 그러면 에? 이십만 원이야? 그러면 뭐 뭐 해서 뭐 돈 들어가고 이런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나중에 바꿀 일이 있으면 항상 좀 먼저 전화를 하시고
아, 예, 예.
그러면 싸요.
가격을 알고 가야지.
저희 딜러를 이렇게 연결돼 있는 업체들은 아무래도 일반인들이 가시는 것보다 싸요.
예. 예.
성함?
이거요?
예, 성함.
어, 또 영어로 하는 건가요?
어, 한글로 쓰셔도 됩니다.
한글로 돼요?
예.